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이젠 덥다는 소리는 아마 안 해도 될 것 같고, 이게 기온이 원체 올라가고 해가 쨍한 곳이 저쪽 편이잖아요. 그래서 싹 살펴보니까 확실히 이제 해가 좀 지나가는 장소, 여기 아이들이 좀 더 하엽을 조금 덜 만들기도 하고 좀 얼굴이 더 나아요. 저쪽은 완전히 막 초토화 되어 가고 있으려고 합니다. 여기 아르제가 그때 일주일이 넘었는데 이게 이제 딱 무른 잎장이 막 나왔어요. 그때 제가 약을 치고 갑자기 이제 비가 쏟아졌잖아요. 엄청나게 쏟아졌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빗물을 계속 다 먹고 있다가 이제 올리긴 올렸는데 물찬 잎장이 나오던데 뽑았습니다. 이런 것만 계속 놔둬봐야 살 수 없으니까 일단 뽑았는데 흙이 안 말랐어요. 이게 지금 일주일이 넘었는데도 흙이 안 말라 있는 상태다 보니 이렇게 이제 뿌리 쪽부터 싹 물러가지고 여기 잘라 보니까 이렇게 이제 목대에 무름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일단 잘라 보니 끝까지는 타고 간 게 있고 안 타고 간 게 있어서 이렇게 잘라서 요거는 이제 말려서 한 몸은 안 되겠지만 또 요렇게 작은 아이라도 요렇게 심어 볼까 하고 일단 뽑았는데, 야, 그러니까 지금 물을 주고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. 온도가 너무 높아요. 흙이 뽑았는데 흙 속도 뜨겁습니다. 지금 다육이 얼굴도 뜨겁지만 흙 안에 뽑았더니 여기 흙 자체가 따뜻한, 뜨겁다는 표현보다는 조금 한 단계 따뜻합니다. 흙이. 그래 놓으니 이 아이들이 쌍키고 있었죠. 흙 속에서 물에 젖어 있었고 흙도 막 열을 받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뿌리가 쌍켜 가지고 이 목대가 이렇게 나갔습니다. 일단 요건 뽑아서 그늘에 말려 볼게요. 뭐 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좋고, 확실히 이쪽 아이들이 좀 잘 더 낫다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홍포도예요. 홍포도를 살균을 좀 몇 번 해가지고 완전히 그늘 쪽에 좀 데려다 놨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여름만 되면 이렇게 진상을 좀 부리죠, 홍포도가. 그래서 그늘 쪽에 좀 옮겨 놨습니다. 약을 싹 치고 나서. 그랬더니 조금 나아요. 근데 그 그늘에 있어도 뭐 색감은 조금 드리고 있긴 한데 자구들이 지금은 다 소멸되고 있더라고요. 앞에도 보여드렸죠. 홍포도도 자구를 제법 달고 있는데 다 말랐습니다. 완전 빼짝 말라 있어요. 지금 너무너무 뜨거우니까 애들이 자구는 뭐 크고 빼짝빼짝 말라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. 이쪽 아이들 한번 볼게요. 이거는 이제 캐미솔은 원체 하엽을 좀 잘 만들더라고요. 많이 만드는 아이기도 하고 또 물을 좀 좋아하는 아이인데 물을 좀 못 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엽이 엄청 만들어지거든요. 이렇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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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고 힘도 하나도 없어요. 그래도 물을 안 줄 거고, 이쪽에 이제 당임금 이런 거 키싱 이런 아이들이 요쪽에는 해가 지나가는데 또 훨씬 빨리 지나가거든요. 여기서부터 저쪽으로 싹 저기 조금 끝에 남아 있는데 올해에는 제가 진짜 장소를 잘 선택한 게, 당임금을 이쪽에 진짜 해가 잠시 머물다가 딱 지나가는 장소에 딱 놔뒀더니 거의 하엽도 안 생기고 이러고 있습니다. 조금 물고파서 처진 모습은 보이지만 당임금이 요런 잎장이 얇은 아이들이 여기서부터 말라가지고 타 들어가잖아요. 잎장이 마른 잎이 쫙 타 들어가거든요. 제가 그 꼴을 못 봐서 이 다 잘라가지고 요렇게 만든 건데, 올해 장소를 잘 정해서 그런지 당임금을 이렇게 잘 견디고 있어요. 하엽도 많이 안 만들고 잘 견디고 있고, 키싱도 마찬가지. 작년에는 키싱이 저쪽 자리에 있었습니다. 해가 제일 마지막까지 있는 그쪽 자리. 그래서 이게 거의 소멸이 됐었는데 여기도 옮겨 놨더니 얼굴도 좀 많이 키워가면서 이렇게 물도 살짝 드리거든요. 와, 너무 뜨거워서 지금은 좀 많이 웃자라더라도 차광에 진짜 신경을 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바람이 노지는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바람이 좀 불어주긴 하거든요. 근데도 이 정도인데 진짜 이게 통풍이 안 되는 곳에 이렇게 있다 하면 진짜 엄청날 것 같네요. 올여름에 키핑장 아이들을 제가 못 간 지가 오래됐는데, 아유, 그 아이들은 어떻게 살아있나 어떤가 막 진짜 걱정입니다. 갈 수도 없어. 너무 더워가지고. 그리고 요렇게 지금 힘들어 하는데 이쪽이 훨씬 낫고, 저쪽 편에는 제가 차광을 조금 더 했어요. 이쪽 편에는 어저께 55% 차광이었잖아요. 그래서 위에다가 이제 앞쪽 말고 뒤쪽하고는 놔두고 위에 쪽에만 55% 차광을 한 겹 저 이제 끝까지 한 겹을 싹 더 했거든요. 왜냐하면 어저께 진짜 뜨거울 때는 나와서 이거 잘 못 보는데 어저께 만져보니까 너무 다육이 자체가 진짜 뜨거워서 열이 나는 정도. 온도 재면 엄청날 것 같더라고. 뜨끈뜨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아르제를 뽑아보니 흙이 안 말라 있잖아요. 근데 앞전에 여기 완전 비폭탄이 쏟아질 때 여기하고 다 맞았죠. 그래서 지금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지금 뿌리 쪽이 엄청나게 타격을 받고 있을 것 같아서 위쪽만 55%를 더 했습니다. 지금 연일 30 몇 도인데 진짜 여기는 진짜 만약에 온도계를 놔두면 40도가 훨씬 넘어가 버리거든요. 하루 종일 해가 이렇게 딱 내리쬐는. 그래서 한번 한 겹 더 했는데 잘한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이제 7월 말 7월 중순? 그때부터 위에 한 겹을 더 한 것 같거든요. <laughs> 기억도 없어. 근데 지금 늦게서라도 했습니다. 엄마야 뭘로 어쩌고 뭘로 내 품이 지금 너무 통풍이 안 돼가지고 이것도 꺼내봐야 되겠네. 진짜 이렇게 나오면 안 되잖아요. 하엽이. 이거는 이제 하엽이 아니고 지금 물러 있는 잎장이 나오는 거거든요. 지금 전체적으로 못 살펴서 봐서 그런데 이거 진짜 많이 나오게 생겼네. 원체 바닥까지 꽉꽉 차 있는 모습이에요. 숨통이 안 씌어질 정도로 바람이 못 들어가죠. 그래서 저런 잎장들을 지금 내고 있는데, 아, 이거 지금 잘 발견한 것 같네. 일단 멀로를 좀 꺼내 볼게요. 화분도 크고 이제 바람 말릴 구멍도 별로 없고 그래서 저런 모습이네. 이제 지금 하나하나 살펴보는 걸 너무 힘든 시기여가지고 뜨거우니까 못하고 있는데, 와, 이제 8월 중순 되면 <laughs> 그죠? 엄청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쪽에는 차광을 한 겹 더 했다는 거, 차광 더 했습니다. 그게 뭐 노지 아이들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된 아이들이잖아요. 그래도 이 정도거든요. 근데 안에 있다가 또 거리대 뭐 차광한다 해놓고 거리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아이들은 더 이제 힘든 시간들을 보낼 것 같아요. 멀로를 빨리 꺼내보고, 그리고 막 그 와중에도 뭐 또 요렇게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추비립스 철화, 제가 예쁘다 예쁘다 했는데 요거는 진짜 예뻐요. 추비립스 철화가 예쁘고, 이제 목대가 이제 초록초록한 아이 아가가 왔거든요. 굳혀진 아이가 아니고, 철화는 차라리 저렇게 좀 덜 굳혀진 아이들이 오는 게 훨씬 이제 수형 잡기도 좋고 여름나기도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완전 공주뿌리 좀 덜 달거든요. 저런 아이들은. 추비립스 철화의 모습입니다. 초토하다 진짜. 뭐 초토화라도 내가 뜨거워서 <laughs> 움직일 수가 없으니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요것도 약을 치고 앙블리도 약을 좀 쳐놓고 저기 아르제와 같이 바닥에서 빗물을 좀 많이 먹은, 위에는 급하게 또 비닐 가림막을 했지만 요거는 또 많이 먹은 그런 아이거든요. 근데 요거는 조금 나은 것 같아. 근데 아르제가 제일 심하고 물론은 꺼내서 봐야 되겠고 그렇습니다. 뭐 특별하게 뭐 쑥쑥 눈에 확 보이게 탁 무너지면 아, 이 아이가 안 좋구나 이렇게 하면서 좀 손을 볼 텐데, 은근히 저렇게 몰로처럼 저렇게 이제 못 들여다보는 속 안에 저렇게 있으면 진짜 발견하기가 좀 힘들죠. 그렇다고 우리가 봄이나 가을처럼 내내 들여다보지는 못하니까, 그래서 이제 가끔 잠시라도 시간 좀 내가지고 뭐 우연히 살 아이 같으면 눈에 보이거든요. 이렇게 딱 목대 같은 거 잘 살펴보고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그래도 100년 뭐, 요거 좀 예뻐졌네. 오렌지 몰로 금인지 금인 듯 금 아닌 듯한 요 오렌지 몰로 금, 요건 조금 색감이 좀 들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아주 빡빡한 분에 있었는데 제가 좀 이렇게 여유있게 좀 심어 놨거든요. 그래서 조금 나은 것 같네요. 요거는 그런 입장이 안 보입니다. 이제 다 갖고 드셔보죠. 제가 보고 막 많이 만진다고 하는데 일단은 이거 만진다고 애들이 뭐 나빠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. 잘 들여다 봐야 돼요. 아이들 속까지 낱낱이 <laughs> 이렇게 좀 들여다보면서 그렇게 아이들을 살펴보는 시간이거든요. 지금 뭐 우리가 특별하게 해줄 수 있는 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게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. 와, 이게 진짜 55%라는 개념이 이게 쭉 패가지고 55%인데 이게 한 겹을 더 해도 이렇게 해가 많이 들어옵니다. 왜냐하면 뒤쪽을 안 했기 때문에 뒤쪽에서 들어오는 해가 아직 있거든요. 위에는 이제 조금 이쪽에 약간 해가 조금 덜 들어오는 듯 하죠. 근데 여기는 뒤쪽에서 이제 한 겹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해가 있습니다. 요거까지 다 막기는 좀 그래서 위쪽만 이렇게 해놨어요. 그리고 머니메이크 금을 한번 꺼내 가지고 아이들 안을 좀 살펴본다는 게, 요것도 자구가 엄청 달려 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잘 버티네. 이게 언젠가 이렇게 보니까 안에 입장이 좀 까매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살균제를 좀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보니까 좀 많이 깨끗해진 것 같아요. 많이 깨끗해진 모습을 보이고, 일단 이런 거야 뭐 물 묻어 가지고 있죠. 그냥 탁 순간적으로 해가 쨍 하면 요렇게 아이들 입장이 저렇게 될 수 있는 거니까 저런 거는 가위밥을 내든지 좀 제거해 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설탕공주도 엄청나게 약을 치고 물을 먹였는데, 와, 이 여리여리한 아가가 견디긴 하나. 여리여리 목대도 여리여리해서 견뎌줄지 그거 잘 모르겠네. 너무너무 여리여리합니다 이거. 그래도 이렇게 해놔도 저쪽에서는 이제 해가 저쪽에 있을 때는 여기는 조금 뜨거운 모습이 좀 보이죠. 세상에나. 장마 때, 올 장마는 비가 내렸다 쉬었다 내렸다 쉬었다 해줬잖아요. 하루 한 이틀 오고 한 이틀은 쉬고, 그래서 좀 수월했다 제가 생각했는데, 이 폭염이 이렇게 오래되면 진짜 이거는 8월쯤 돼가지고 이제 우리가 물줄 시기가 되잖아요. 8월 중순. 그러면 이 아이들이 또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으로 쑥쑥 무너질 수가 있어요. 아, 여기는 더 뜨겁네. 확실히 두 겹으로 해놓은 데는 좀 낫고, 이쪽은 저쪽 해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쪽은 끝은 한 겹이거든요. 확실히 다육이 얼굴이 뜨겁습니다. 뜨거워서 이쪽도 저 끝까지 라울 있는 쪽까지 차광을 좀 한 겹 더 하든지 그렇게 수를 내봐야 되겠네. 일단은 뭐 지금 또 키핑장 아이들 있죠. 창물 같은 거 때문에 고민하시는데, 제가 저희 집 제가 하는 키핑장도 하우스기 때문에 엄청나게 열기가 가득 고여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물 주는 거는 진짜 웬만큼 진짜 완전히 뭐 시원한 계곡처럼 통풍이 잘 되는 곳 아니라 하면 아마 힘들 거예요. 그래서 좀 참아 봅시다. 제 스타도 요런 입장을 싹싹 내고 있네. 네, 이제 일단 요런 모습이에요. 어쩔 수 없어요. 지금은 나도 살아야 된다고 <laughs> 말씀드렸죠.
미인 종류도 입장을 조금 떨구나, 물 고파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요런 거야 보니까 잘 견디더라고. <laughs> 루비틴트 뭐 요런 거, 터치미 요런 거는 야무지게 생겼죠. <laughs> 야무지게 생긴 요런 아이들은 그나마 좀 잘 견딥니다. 근데 이제 특히나 약한 아이들이 있긴 한데, 그래도 뭐 지금 요 상태는 뭐 저희 집 상태가 나쁘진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해마다 뭐 여름에 떠나고 무름에 떠나고 이런 거 정도는, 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조금 더 관리가 필요하긴 해요. 지금 옥상에 지금 두 겹 한다고 55% 두 겹 한다고 110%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한 75%나 80% 정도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한 2주, 지금 네이버 온도에 2주 이상이 34도를 찍고 있더라고요. 그럼 다음 주쯤 되니까 그래도 간혹 구름이 있어요. 그때는 또 살짝 벗겨가면서 그렇게 관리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조금 문제긴 한데, 아유, 저 미니벨 때문에 이쪽을 좀 치지 말까 하다가 뭐 미니벨도 상태가 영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할까봐 여기도 쳤습니다. 와, 그 와중에 아메치스는 예쁘네. 그 와중에 아메치스는 예쁩니다. 확실히 해를 많이 보니까 예쁘긴 합니다. 따글따글 먹어있는 아메치스의 모습이에요. 이렇게 수형도 예쁘고 이렇게 오래된 아이인데 여기 보세요. 요거는 밑으로 쭉 뻗어나는, 아무래도 위에보다 해를 좀 덜 보니까 입장이 저렇게 간격이 쭉쭉 뻗어가지고 웃자라 있는 모습을 보여요. 그리고 은파금도 좀 통통해지면 더 예뻐질 거예요. 가을에 좀 통통해지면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아, 더워서 이제 가야 되겠다. 못하겠다. <laughs> 더워서 일단 저는 여기서 철수를 하면서 저기 멀러를 일단 꺼내서 밑에 하고 확인해 볼게요. 아르제도 마찬가지지만 멀러도 그럴 것 같습니다. 우와, 이쪽으로 옮겼더니 확실히 뭐 느낌 자체가 다르네요. 여기는 모기장 뭐 이렇게 4겹 정도인데도 원체 해가 쑥 지나가니까 여기는 좀 평온해 보이고 저기는 완전 전쟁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일단 아르제는 뽑아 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빗물 많이 먹은 아이들은 지금 일주일 이상이 돼도 이 흙이 안 말랐다는 거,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멀로까지 확인해 보고 내일 또 소식을 전해 볼게요. 멀로 무사하기를 좀 바라보는 마음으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